1호점 낙찰 받았을 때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안양에서 고향까지 가려고 하면 그날 눈이 와가지고 차를 놓고 갔어요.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지하철을 타고 2시간을 갔거든요. <laughs> 근데 거기서 낙찰을 받은 거예요. 그때 또 그 얘기가 생각났죠. 작가님이 중간에 한 번씩 그런 말씀 하셨거든요.
음,
그냥 안 된다고 생각하고 간다.
네. 맞아요.
<laughs> 근데 그 가는 것 자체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맞아요.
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고 있을 뿐이다.
맞아요.
그 얘기가 정말 이제 저희 신랑은 50이 이제 들어서서 도저히 회사를 못 다니겠다. 자기 너무 힘들다.
음,
일을 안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 회사를 못 다니겠다. 그러면은 대부분은 회사를 다니면서 이직을 하잖아요. 근데 자기는 못 하겠다고, 못 버티겠다고.
음. 그게 한 어느 쯤이었어요? 시기가?
재작년 가을부터 한 6개월 쉬었거든요.
네.
저희 신랑이.
아, 네.
애들이 어리니까 육아휴직으로 6개월 쉬었어요.
음,
그러면서 그때 육아휴직 중에 회사를 알아보고 취직을 작년 3월에 다시 했죠.
어,
그래서 지금 이제 1년 되는 것 같아요. 새 회사에서. 육아휴직을 들어가니까 기존의 생활이 유지가 안 된다는 거를 경험을 한 거죠. 가지고.
일을 하실 때는 무리가 없는데 잠깐 쉬어보니까 그럼 급여가 기존 받는 거에서 많이 줄게 받는 건 거죠?
그렇죠. 그리고 쉬어보니까 육아휴직 중에는 최대 한도가 180만 원인가?
아,
돌아가면 페이백 받듯이 받는 거라 150만 원인가 140만 원을 받아요.
그런 것 같아요.
한 달에.
어, 네,
근데 이제 600만 원씩 이렇게 월급을 받아오던 사람이 100만 원을 받아오면, 150만 원을 받아오면, 물론 저도 제 일을 하고 있었고 그렇지만 이제 항상 저의 일은 제가 삶의 만족도가 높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네네네.
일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요.
아, 맞아요.
<laughs> 네.
그게 나는 핵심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제 일 자체가 약간 프리랜서 개념 비슷하게 제 최고로 많이 했던 일이 4일이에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월, 화, 목, 금.
일주일에. 아,
그러니까 다른 사람 일할 때 수요일 날 쉬면서 이제 집을 돌보고 뭐 이렇게 잘 굴러갈 수 있었고, 지금은 이제 아이들한테 조금 더 신경 쓰니까 월, 수, 금 3일만 일을 하거든요.
어, 네. 음,
그리고 이제 화요일, 목요일은 좀 쉬면서 뭐 다른 것도 돌보고. 근데 그렇게 일을 하면 사실 프리랜서도 돈을 많이 못 벌어요.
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제가 버는 걸로는 수입이 한계가 있는 거예요.
네, 네네. 음,
그래서 신랑이 다시 취직을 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회사를 계속 다닐 수는 없잖아요. 다시 취직을 한다고 해서 아이들이 우리 연배는 한 20살 정도 돼서 이렇게 가는 게 맞는데, 우리는 워낙 늦게 낳았기 때문에 아이들이 10살밖에 안 돼서 아직 10년은 더 일을 해야 되는데, 이 아이들을 양육하려면 아무래도 경제적 기반이 지금 상태로는 안 되겠다.
음, 네, 네. 음,
그런 생각에 신랑이 취직을 했어도, 다시 취직을 재취업을 했어도 이걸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제 생각에는 이렇게 흘러가면 되지 않을까라는 약간의 희망?
그런 걸 보게 됐어요.
이렇게 해도 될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다는 것 중에 하나가 선생님도 영상 같은 것도 보시고 제 얘기도 듣고 하셨겠지만 결국에는 내가 직접 반지하도 받아보고 재계약을 생각보다 좋은 월세로 계약을 한 게 된 거, 그 부분도 그렇고 이 안산 반지하도 해보시면서 느낌이 더 왔다고 생각도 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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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사실 제가 아마 작가님 수업 들을 때 그런 얘기 했을 거예요.
네.
이렇게 수업을 듣고도 경매를 하지 않는 사람도 있겠죠? 이렇게 얘기를 했을 거예요. 예.
말씀하셨던 것 같네요.
내가 그런 사람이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다시 또 신랑이 취직을 했고 삶의 만족도가 높아졌는데 내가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될까?
네. 네. 맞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그리고 사실 낙찰받으러 돌아다닐 때 아이들이 겨울방학이었어요.
네.
그래서 얘네들을 놓고 내가 이렇게 나갔다가 들어오는 게 맞나?
그럼 시간이 없을 텐데. 네.
이런 갈등도 있었는데, 근데 한번 시작해봤으니까 해보자.
그러네요.
누군가 이걸로 성공한 사람이 있고 그 사람 얘기를 들으면은 안 해본 사람들은 이런 이런 문제가 있어 이렇게 얘기하지만 해본 사람은 이 문제는 이렇게 해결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네요.
예, 그래서 근데 그게 참 정말 한 10번 가면 한 번 되나?
네.
20번 가면 한 번 되나? 그런 것 같아요.
맞아.
예.
선생님이 그래도 짧은 시간 안에 두 채를 낙찰받아서 그리고 월세까지 벌써 계약을 하나를 하셨지만 그냥 봤을 때는 뭐야, 이거 뭐 가면 그냥 쉽게 되는 거 아니야?
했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예.
근데 선생님도 수많은 패찰, 프리랜서로 활동하시지만 나름 이거 입찰하고 하는 시간들이 꽤 많이 소요가 되잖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네. 패찰을 하면서 또 이 결과가 나온 거라고 생각도 되네요.
예.
네.
이걸 하면서 혼자 하게 되잖아요.
맞아요.
친구랑 같이 학교를 가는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매번 혼자 입찰을 하러 가서 또 안 되고 돌아오고 이러면 아, 이게 쉬운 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요.
근데 제가 고향을 낙찰 받았을 때, 예, 1호점 낙찰 받았을 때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선생님 1호점. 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안양에서 고향까지 가려고 하면 그날 눈이 와가지고 차를 놓고 갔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지하철을 타고 2시간을 갔거든요. <laughs> 근데 거기서 낙찰을 받은 거예요. 그때 또 그 얘기가 생각났죠. 작가님이 중간에 한 번씩 그런 말씀 하셨거든요. 그냥 안 된다고 생각하고 간다.
네. 맞아요.
<laughs> 근데 그 가는 것 자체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맞아요.
예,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고 있을 뿐이다.
맞아요.
그 얘기가 정말 아, 이래서 그 말씀을 하셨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그게 정확히 저도 이거 경매 입찰하면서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오늘 제가 입찰을 또 갔다 왔다 그랬잖아요.
예.
그게 머리로 판단을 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유찰이 이따가 제가 하나 보여줄게요. 사건 번호는 되게 흥미가 있을 거예요. 유찰이 9번이 됐어요, 서울에. 근데 그 9번이 됐던 거는 이유가 있었어요. 뭐 예를 들어 1억 5천인가 그랬어요. 그럼 9번이 돼서 최저가 한 3천만 원이었어요. 근데 그런 물건은 사실 요새 너무 많잖아요.
그런 이유가 뭐야? 보통 1억 5천에 감정가인데 세입자가 얼마예요?
네. 뭐 이런 <laughs> 그쵸.
1억 5천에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대항력이 있는 거잖아.
네.
그러면 유찰이 되더라도 내가 5천만 원에 사더라도 1억을 인수해야 되니까 결국에 내가 내는 돈은 1억 5천을 내는 거니까 유찰이 많이 돼도 싼 게 아니잖아요.
5천. 1억 5천. 네. 음. 예.
근데 제가 어저께 보다가 이 세입자가 대항력을 포기한 거예요.
어.
며칠 전에.
아.
노출되는 게 시간이 너무 짧은 거야.
짧겠네.
이 사람도 좀 머리를 썼으면 이거 한번 길 지나고 나서 다음 한 달 뒤에 길 잡혔을 때 초반에 했으면 노출이 한 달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사람들이 많이 볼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예.
근데 이건 한 3일 사이에 그 포기를 한 거예요.
해버려가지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많이 못 봤을 것 같잖아요.
네. 그쵸.
그래가지고 그래서 제가 갈까 말까 사실 선생님한테 말할까 말까 <laughs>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laughs>
어쨌든 조금 시간을 미뤄야 되니까 그 선생님 양해를 구했더니 선생님이 배려를 해주셔서 갔다 왔는데, 가면서 당일 아침에 조회수를 좀 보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럼 막 조회수가 몇 개가 찍혀 있으면 이거 우리는 항상 좀 낮은 가격에 입찰을 많이 하니까 가다가 조회수가 좀 있어가지고 이거 뭐 가봤잔데 라고 생각은, 저는 어제 최저가 쓰려고 했거든요.
안 될 것 같아. 예.
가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고, 또 오늘 비가 와가지고 차 엄청 막히잖아요.
맞아요.
이거 가야 되나, 또 북부법원에서 여기 안산 올라오고 막 <laughs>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laughs>
근데 와이프한테 나가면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아, 나는 오늘 낙찰받으러 가는 게 아니고 운을 벌러 가는 거다. 내가 꼭 입찰을 해서 이걸 꼭 낙찰을 받아야지에 대한 힘을 예전보다는 되게 많이 안 쓰는 것 같고.
음.